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봉상입니다. 자, 오늘은 적들을 죽이면 죽일수록 마우스 커서가 진화하는 Cursor Blade라는 병맛 게임 같이 할 거고요. 그럼 바로 스타트! 일단 처음에는 두 가지밖에 못 고르는 것 같은데 기본적인 마우스 커서 골라주시고 마우스 커서가 검으로 진화했습니다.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적들을 베는데 선인장 갈까? 선인장? 갑시다. 선인장을 찍으면 빙글빙글 도는 선인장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모래시계 피해를 입으면 무적시간 좀 길어진다고 합니다. 살짝 무적시간 있죠, 피해 입으면은. 그리고 요게 데미지 증가잖아. 가자. 다 베어버려, 다 베어버려, 베어버려. 아! 다 베어버려, 베어버려. 아! 저 젤리 같은 애들이 이빨로 막 물어뜯네? 이번에 뭐 화상 데미지 주는 거랑? 이거 버섯? 독 데미지? 가자. 독 데미지. 오, 독에 데미지 받아라, 독 데미지. 이제 고블린들이 새 총을 쏩니다. 하트 먹고 체력 회복. 그리고 젤리가 씹는 타이밍이 있네? 그리고 화상 데미지까지 가자. 그냥 다 찍어버려, 있는 거. 오, 이게 애들이 베일 때마다 화상을 입을 확률이 증가하네. 벌도 쏴버려? 이제 선인장 한 개 더 증가. 오호! 마우스 커서가 점점 진화하고 있어. 이제 마법사까지 등장? 적당 베어버려! 이거 근데 마우스 감도가 높으면 좋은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양파 뜨면 무조건 골라줘야 됩니다. 어니언. 적들 체력 감소 전체. 그리고 또 독 데미지 증가할까 이거? 별 가자, 별. Shooting star. Counting star. 오, 이게 별이 떨어져, 애들이 맞을 때마다. 확률적으로. 카운팅 스타. 다 베어버려. 점점 강화? 마그마 갈까, 마그마? 가자. 마그마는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지나다닐 때마다 오! 불길을 생성합니다. 안돼, 안돼, 안돼. 오! 하트 먹고? 그렇지. 여기서 데미지인가 말고 독 데미지? 아니야. 화염 데미지, 화상 데미지 증가 가자. 마그마랑 시너지 좋지 않을까? 호로로! 니도 공격 끝났지? 자, 공격 끝났을 때 들어가. 빠르게 치고 빠지기. 또 마그마 가자. 마그마 지속시간 증가인 것 같은데. 오! 오! 오, 불타는 거 봐봐. 애들 공격 끝나면 자, 하트 먹어주고. 자, 무적시간 증가 있었죠? 하트 또 먹고. 다시 풀피. 이게 체력 칸이 4개밖에 없으니까 좀 답답한데? 이거 물방울 쉴드잖아, 쉴드. 껴줘. 쉴드? 그리고 선인장 3개. 안정적이야, 3개. 오! 자, 이거 이러면은 무조건 깨거든요? 쉴드가 있기 때문에 패시브 스킬 찰 때까지 기다렸다.
실드 있으면 무적이거든. 너무 좋다. 무적은 아닌 것 같고 마그마? 아니 카운팅 스타 가자. 별이 쏟아질 거야. 카운팅 스타! 별 쏟아지는 확률 증가 아닐까요? 요런 게임은 막 고르고 보는 거야. 아니 대충 키워도 웨이브 12까지 그냥 온다고? 다음은 독 데미지? 오, 독이 점점 커지네 범위가. 아, 카운팅 스타! 범위가 커지는 거구나. 선이 또가 4개. 완전 선인장 메타네. 선인장 메타. 오! 보호막, 보호막. 하지만 죽기 직전이야. 점점 애들이 어려워져. 이거 방패? 막아주는 방패인 것 같고, 이거 클로버 보고도 괜찮지 않을까? 보고? 데미지를 받으면 적 전체에게 데미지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선인장 5개다. 5개. 악마의 연성질. 오! 전체에게 데미지. 하트 먹으면 돼. 하트. 다시 풀피? 아니 보고가 완전 짱 좋은데? 오히려 맞을수록 좋네. 그리고 선인장이 전 똥일 줄 알았더니 의외로 사기입니다. 뭐야 이거. 잠깐 이어서 화염 데미지? 가자. 아, 나 비비비비. 하지만 전체 데미지로, 아! 전체 데미지 줬지만 왜 하트를 안 줘? 아니 거의 죽게 생겼는데? 그러면은 별? 데미지인가? 별 가자. 가자! 별 떨어져! 오! 별 떨어지는 것 봐 저거. 별, 별, 별. 하트 놓칠 수도 있네? 한번 일부러 안 먹어봤더니만 안 먹으면 사라져? 선인장 개수 6개. 선인장이 6. 잠깐만. 잠깐만. 원거리 공격 뭐야 이거. 겨우 살아 하트 때문에? 다 태워버리면서 웨이브 18까지. 케이크는 뭐야? 케이크 가자. 오! 체력 전체 회복. 선인장 또 가. 야, 마켓도 이기지 않을까요? 또 선인장. 마켓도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 아쉽게 20 웨이브에서 패배했다. 사실 이번에 막 키웠고 여러분들. 자, 마우스 대검으로 제대로 갑시다. 대검이라 그런지 체력이 5개로 시작하고요. 체력이 많구만. 바로 베어버리면서 대신 이속 좀 느릴 것 같은데 그건 감도 설정으로 높이면 되고, 번개 갑시다. 번개 같은 경우는 때릴 때 주변 적에게 번개가 칠 확률 증가. 이렇게 번개 치고 스플래시 데미지. 그 주사위 reroll 횟수 증가? 이거 말고 옆에 아드레날린 가야 됩니다. 잃어버린 하트 하나당 슬래시 데미지를 1 준다고 해요. 하트 체력 메타잖아 우리. 그럼 reroll. 고슴도치 갑시다. 적이 죽을 때 가시생성. 자, 우리는 체력이 달수록 좋은 거 위주로 갑시다. 이 대검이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잘 맞을 수 있는 요런 스플래시 데미지 위주로. 그리고 sticky bomb. 적에게 폭탄을 떨어뜨릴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 Sticky Bomb. 오, 방금 폭탄 떨어진 거 보셨나요? 1레벨일 때는 사실 잘 안 보여. 너무 빨리 터져가지고 2레벨 정도 돼야 되고, 그리고 이 표적 3배의 데미지를 줄 확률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거 또 찍어줘야지. 데미지인가? 하트 또 먹고. 맞아도 상관없어. 우리는 하트 5개니까 3배 데미지 확률 증가. 이게 은근 후반에 좋아요. 이거 찍고 안 찍고가 큽니다. 아까도 저 표적을 찍었기 때문에 엄청 멀리까지 간 거라는 거. 한 개밖에 안 찍지 않았나? 그리고 케이크 말고 최대 체력 2개 증가. 사과, 애플 먹어야지. 이러면 체력이 7개. 그리고 Sticky Bomb 2레벨. 자, 이제 2레벨부터 존재감을 뿜뿜 하거든요. Sticky Bomb? 뭐야, 왜 안 나와? 아직 적들이 적어서 그런가? 폭탄이 보이질 않는구만. 그리고 표적 나오면 무조건 찍어. 3배 데미지. 봐봐, 이렇게 폭탄 터지는 거 보소. 구름 뭐야 이거 번개 치는 거야. 바로 8웨이브 너무 쉽게 왔고, 고슴도치. 번개보단 도치가 좋습니다. 적들 여기 쉽게 쉽게 죽고 나중에 물량 많이 나오잖아. 이렇게 가시 뭐 개수 증가 확률 증가겠죠? 그리고 이어서 아, 이건 reroll 가야 된다. Sticky Bomb 3레벨. 오, 이 버섯 뭐야? 버섯은 자폭하면서 원거리 공격 터지고 하트 먹고 가시로 몇 마리 제거했구만. 잘 가라. 벌써 10웨이브. 요건 모래시계죠? 무적시간 좀 늘어나는 거. 우린 체력 메타니까. 그리고 도치 말고 데미지 증가. 이 대검이 이속도 느리지만 공격도 세지 않을까. 자, 맞으면서 해, 맞으면서. 이 맞을 때 또 좋은 게 있는데? 맞을 때 효과가 발생하는 게 있는데 그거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고슴도치 가자. 뭐야, 수염 생겼어. 젤리 녀석. 젤리 녀석들 전부 베어버리면서 수염 생긴 거 보소. 젤리가 이렇게 빛날 때 이빨을 문다는 거거든요? 이빨로. 아, 이러면 번개. 번개도 찍어. 번개도 왕창 치겠죠? 오, 잠깐만. 지금 13웨이브인데 벌써부터 죽을라 그러는데? 이어서 데미지 증가. 잘못하면 죽는다 이거. 자, 체력 먹고. 이게 체력 하트 먹으면은 체력이 2개 증가하는 게 있는데 그게 안 나와. 자, 버섯 제거. 버섯이 젤리보다 무섭네. 체력 먹고. 젤리들아, 체력을 많이 줘. 체력이 필요해. 잘 가라. 말하니까 바로 나오고. 여기서 적들 최대 체력 하락. 어니언 무조건 가야 돼. 보고도 낮긴 했었는데 어쩔 수 없어. 도치 가고. 이러면 이렇게 스플래시 데미지로 그냥 녹아. 애들 녹습니다. 최대 체력이 떨어졌으니까. 이런 가시 같은 거에 녹더라고요. 어니언이 필수야. 나머진 모르겠고, 아까도 어찌 보면 어니언이랑 이 표적 때문에 쉽게 깬 거라는 거. 도치 가자. 자, 도치 데미지 이제 무시 못하죠. 적들 최대 체력 하락했기 때문에 그냥 녹아요. 이런 고슴도치 가시에도 녹습니다.
체력이 몇 개야 진짜. 7개네. 이때 reroll. Sticky bomb 가자. 폭탄 4레벨. 아무리 니들이 물량이라지만 나는 오히려 체력 증가다. 고슴도치 6레벨. 와, 이렇게 담백하게. 아까는 뭐 별거 많이 찍었죠? 딱 특화된 것만 찍어도 너무 쉽게 깬다는 거. 슉슉 슉슉 슉슉. 대검 마우스 커서의 승리인가? 그리고 이거 하트 포션. 하트를 집으면 체력 2개가 회복됩니다. 원래 1개인데 이제 2개 회복. 체력 넘쳐 터지고 그러면은 표적까지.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하트 1개밖에 없죠? 먹으면은 오, 전부 풀충. 체력 2개 충전하면서 풀충 됐고. 도치? 도치 가자. 나는 가시가 엄청나게 생성되는 걸 보고 싶어. 흩날려라 가시! 오! 터지면서 알아서 제거. 뭐야 이게 20웨이브 끝이었어? 클리어하면 끝이야? 아, 이 게임이 지금 데모 버전이어서 그런지 웨이브 20이 끝인 것 같은데. 또 이번 영상 좋아요 한 표 눌러주신다면은 나중에 이 게임이 정식 출시돼 버렸을 때 더 많이 해서 웨이브 깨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다. 알아주면서 그럼 까지 뿅!